안녕하세요. 게임은 종합게임 형입니다. 제가 2일밤을 클리어했는데 영상을 안 찍었어요. 일단 3일밤 같이 둘이 유비님과 같이 3일밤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방금 판 웃기던 걸 알려줄까요?
아니 이거 배터리 방전되셨겠어요.
배터리가 방전됐는데 죽을 뻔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바로 살아났어요.
네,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6시가 끝났어.
2일밤 진짜 힘들었겠어요. 맞다, 유비님.
네?
한번 저희가 6일밤까지 각자의 마음 커스텀 나이트가 되잖아요.
네.
그리고 최고 난이도 <laughs> 도전되는 하니까 저희가 볼 때는.
네.
진짜 조심해야 돼요.
Hello, hello. Hey, you're doing great.
여기서는 전기를 쓰지 말고, 살짝 쓰지 말고, 근데
Most people don't last this long. I mean, they usually move on to other things by now.
뭐였지, 잘 기억 안 나네. 아, 폭시는 위험하니까 살짝도 보세요.
I'm not implying that they died.
네, 저는 폭시만 보여도 돼요.
That's not what I meant.
맞다.
살짝도 안 돼요.
Anyway, I better not take up too much of your time.
여러분들, 일단 각자 캐릭터 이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Things start getting real tonight. Hey, listen, I had an idea.
프레디, 보니, 치카, 폭시입니다.
If you happen to get caught and want to avoid getting stuffed into a Freddy suit, try playing dead.
아, 치카가 벌써 움직이네요.
You know, go limp. Then there's a chance that maybe they'll think that you're an empty costume instead.
총 30대 움직이는데,
아, 근데 폰이면 잘 움직여요?
Then again, if they think you're an empty costume, they might try to
아, 보니요?
응.
stuff a metal skeleton into you.
보니는,
I wonder how that would work.
참 애매한데,
Yeah, never mind. Scratch that. It's best just not to get caught.
잠깐만요. 지금 위험해요. 무슨 움직임, 지금 카메라 꺼졌고, 지금 뭐지?
Okay, I'll leave you to it. See you on the flip side.
치카 화장실 갔군요. 화장실, 화장을 하러 가는 곳.
아니, 똥 싸러 가는.
화장을 하러 가는 곳이요. 화장실이니까 화장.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남의 개그는 아니에요. 맞다, 여러분들. 제가 10만이 되면 얼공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런 말은 저는 못 들었고요.
아, 일단 10만 되면 무조건 얼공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얼공할 생각이 없어요.
저는 그다지 없긴 한데, 저는 그냥 재미 얼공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얼공하고 싶을 때 할게요.
맞다, 여러분들 그거 알려드릴까요? 저의 안녕하세요님이 전설 열매 2개를 얻어서 이제 한 개만 더 얻으면 유비님이 떡떡을 원하잖아요, 살짝. 저는 용을 원하고, 만약에 2개 뜨면 바로 저희 둘 다 원하는 거 먹고 각자 그렇게 전설 열매 얻은 바로 콘텐츠를 찍겠습니다. 먹는 영상을 찍겠습니다.
벌써 셉시. 나 폭시 봐야 돼. 나 폭시. 오, 다행히 폭시 많이 안 나왔다. 맞다. 저희는 3시에 되면 턴을 넘기겠습니다. 이런 형식도 재밌을 것 같은.
아, 그럼 15분 뒤에, 이건 말고.
3시 때 아니죠. 프레디 피자 가게 기준으로요.
아.
지금이 만약 진짜 딱 3시 했을 때 진짜 3시 진짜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일단 지금 일단 연문 미리 닫아놓을게. 지금 CCTV 보일 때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없네.
폭시가 옆문에서 나와요?
아니요. 일단 폭시 확인하는데 갑자기 얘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 먼저 문 닫았고요.
아니, 둘 다 문 닫으면 안 돼요. 지금 좀비 겁나 많아요.
양쪽은 이제 잠깐만요. 치킨 안 보이니까 이제 치킨은 어디 갔지? 아, 여기가 아니네.
포니, 아직 폭시 안 움직였죠?
<laughs> 네, 1도 안 움직였어요.
다행이다. 폭시가 움직이면 위험해요.
네, 맞아요. 진짜. 그래, 프레디 피자가게를 안 무섭다고 하시는 분들 있는데, 공포게임입니다.
이거 밤에 하면 겁나 무섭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살짝 무서운 거 싫어하는데, 무서운 거 좋아해요.
그래.
<laughs> 몰라요.
무서워하는 거, 좀. 근데 혼자서 하는 건 좀,
제가 말하는 공포게임은 좋아하는데, 공포게임 보는 거 싫어해요. 무서운 거 싫어해요. 공포게임 좋아하는데 무서운 거 싫어해요.
셀리, 이거 싫어하는 사람 많아요.
잠깐만요. 네, 안녕. 유비님으로 턴! 남 같은 터치. 네, 이렇게 해도
나 이거 처음 해보는데.
유비님. 아, 양옆, 본인 이거, 한쪽만 확인하면 돼요. 한쪽. 잠깐만요, 봐봐요.
어디?
치카는 지금 여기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프레디가 강력해요, 프레디가.
프레디 위험해요?
네, 프레디가 진짜 강력해요. 프레디가 여기 1탄에 나오는 중 애들 중 제일 똑똑해요. 프레디는 순간이동을 해요. 그리고 옆 문에 비치지도 않아서 언제 들어올지 몰라서 미리 닫아놓거나 해야 하는데, 그리고
무서워.
입이 싹 내.
<laughs>
왜 저 입이 다 싹 내려?
폭스 움직이려고 하네요. 지금, 이번 판 위험해요. 폭스가 곧 움직이려고 하고 있어요. 치카 아니, hi? 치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치카님. 치카님.
뭔가 프레디 나올 것 같은 기분인데?
근데 프레디가 프레디! 프레디 식당! 식당에서 프레디 여기.
그 식당이 가시가.
가시 아니죠.
그 뭐예요?
생일 모자예요. 여러분들! 지금 진짜 힘드네요. 너무 무서워! 여러분들.
아, 너무 힘드네요. 잠깐만, 잠깐만.
네, 네, 여러분, 다시, 네, 돌아왔고요. 지금 너무 무섭네요. 지금 어떡하죠? 어디가 갔어요? 다행이네요. 잠시만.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빨리 가봅시다.
아니, 왜
양옆에 아무도, 양옆에 아무도 없어.
네. 유료 떴어요.
일단, 그래, 여러분들, 프레디 피자 꽝입니다. 이건 바로.
과자입니다.
과자?
프레디 피자 과자입니다.
이거 싫어? 이거 싫어?
뒷광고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혹시 막았고. 혹시 막았습니다. 가뿐히 깰 수 있을까요? 5, 5시로. 근데 피자를 방문했어요. 네,
아, 제발, 제발.
자, 이거 여기 나오는 대로 때려보러 볼까요? 어? 왜 안 오죠?
끝나가냐? 아, 뭐야?
깼어요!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